네, 안녕하십니까. 어, 세종연구소 이대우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최근 남중국해에서 어, 미국과 중국의 어떤 어, 군사적 긴장이 아주 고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충돌이 일어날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살펴봤습니다. 남중국해 문제라는 거는 되게 이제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해양 영토 분쟁, 아, 또 하나는 미국의 개입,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천십육 년 칠월에 나온 그 헤이그에 있는 상설중재재판소의 판정, 어, 그 세 개가 사실 핵심인데, 판정을 무시하고 중국이 계속적으로, 어, 남중국해에서 어떠한 해양 영토 확보를 위해서 그 무력 시위 뭐 이런 걸 벌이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미국이 개입하고, 따라서 이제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거죠. 남중국해 해양 영토 분쟁이라는 거는 남중국해에 이제 조그만 섬, 뭐 암초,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그것들이 뭐 많다 그래도 그 전체 넓이로 따지면 얼마 되지 않아요. 다 합쳐봐야 사 제곱킬로미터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암초 그런 것들은 더더욱 적어요. 어, 이 제곱킬로미터도 되지 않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남해 구단선이라는 그 이상한 논리를 <laughs> 가지고 나와가지고 남중국해 구십 퍼센트가 자기네 바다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이제 이에 반해서 아세안 오 개국, 어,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브루나이, 그리고 이제 대만이 또 하나 있죠. 그 각축을 벌이고 있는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중국이 자기네들이 영유권을 주장하던 그 암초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인공섬을 건설한 거에 더 나아가지고 <laughs> 군사기지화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거기서 가만히 있을 수 없이 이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 미국의 입장은 해양 영토 분쟁에 대해서는 중립적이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이제, 어, 국제해양법이 강조하고 있는 항행의 자유에 대해서는 이제 미국이 용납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지키기 위해서 미국이 이제 군사적 대응을 한다고 그럴까? 뭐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항행의 자유작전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그 미국이 군함과 항공기를 동원해 가지고 중국이 조성하고 있는 인공섬의 그 상공을 나른다든가 아니면 주변 해역까지 그 군함을 보낸다든가 뭐 이런 상황이 발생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물론 중국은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거죠. 예, 우리의 영토인데 니네들이 이렇게 마음대로 들어와야 되느냐, 뭐 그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에 필리핀이 국제 상설 재판소에다가 제소를 했어요.
어, 중국이 주장하고 있는 남해 구단선의 적법성이라든가 아니면 인공섬을 만드는 게 현행 해양법에 뭐 어긋나는 건 아니냐. 또 하나는 이제 그 어로방해, 자기네 해역이기 때문에 그 아세안 국가들이 와서 물고기를 잡고 그럴 적에 중국이 상당히 방해를 해요. 예, 그런 것들은 현행 그 해양법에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라고 제소를 했고, 어, 이천십육 년 칠월에 그 상설재판소가 어, 판정을 내렸어요. 근데 이제 뭐 완전히 그 뭐라 그럴까, 필리핀에 손을 들어준 케이스예요. 어, 남해 구단선이라는 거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다. 법적으로도 그런 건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무시했고, 인공섬 건설하는 것도 불법이기 때문에 철거해야 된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남중국해 해역에서 어로 작업을 하고 있는 타국 선박들에 대해서 압력을 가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뭐 완전히 필리핀에 손을 들어준 거죠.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 미국의 항행의 자유 작전이 국제법적으로 정당성을 인정받은 거죠. 예. 그래서 꾸준히 뭐 자주는 안 했는데 몇 달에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이제 미군이 군함과 뭐 전투기를 동원해 가지고 그 주변 해역을 왔다 갔다 하고 상공을 날아다니고 뭐 이러니까 이제 중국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어, 부담스러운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군사적 그건 없었는데 저는 중국의 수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남중국해는, 어, 미국이 확실히 장악을 하고 있었어요. 어, 냉전 시절에 보면은, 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필리핀의 클라크 공군기지나 수빅 해군기지 같은데 이제 미군이 상당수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 남중국해는, 어, 미군에 의해서 통제되고 있었는데, 이제 탈냉전되고 필리핀에서 뭐 반미 감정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일어나고 이러면서 아 그래 알았다 그러고 이제 미군이 완전히 철수를 했어요. 힘의 공백이 생긴 거예요, 남중국해에서. 그거 뭐 여지없이 힘의 공백이 생기니까 중국이 그 공백을 채우고 들어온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그 해양 영토 분쟁도 격화되고 인공섬도 만들고 뭐 쭉 이렇게 된 거죠. 이번에는 또 힘의 공백이 어떻게 해서 생겼냐 하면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사태가 발생해가지고 서태평양 지역, 특히 남중국해, 동중국해 지역을 관장하고 있던 그 항공모함 전단이 두 개 있어요. 레이건호하고 니미츠호라는 그 미국의 그 항공모함 전단이 있는데 거기 승조원들이 코로나에 감염되는 바람에 활동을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괌으로 후퇴를 하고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다시 한번 남중국해에 어떠한 힘의 공백이 생기니까 또 그 틈을 중국이 파고들어서 이제 자국이 이제 처음으로 만들었던 항공모함 랴오닝함이라고 그러죠. 예, 그거에 전단을 막 보내고 이러는 일이 발생하니까 미국에서 굉장히 황당한 거죠. 승조원들이 이제 그 코로나 나인틴을 극복을 하고 다시 이제 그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되니까 화가 났다 그럴까요? 두 대를 동시에 남중국해를 막 보냈어요. 항공모함 전단 두 개를. 그러니까 중국도 상당히 당황을 하죠. 중국 항공모함하고 미국 항공모함이 막 그 맞닥뜨리는 뭐 맞닥뜨린다 그래가지고 뭐 바로 백 미터 앞에 뭐 이런 건 아니고 상당히 떨어져는 있지만 남중국해 내에서 그 여러 대 항공모함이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충돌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죠. 그래서 국제사회는 상당히 우려를 했어요. 군사적 충돌이 일어나면 어떡하냐 뭐 이런 우려를 했는데, 그냥 제 생각에는 군사적 충돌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이유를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보는데, 하나는 이제 기본적으로 중국의 군사력이 미국을 압도할 수가 없어요. 현재 입장에서는 뭐 미국이 군사력 측면에서는 중국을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국이 바보가 아닌 이상 아 먼저 미군을 공격한다든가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뒷부분에 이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만 어, 금년 팔월 십일일 날 해군 부대들한테 그 명령을 하달했어요. 절대 미군을 향해서 총을 먼저 쏘지 말라고. 예, 그러니까 이제 먼저 도발을 안 하겠다는 얘기를 한 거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무모한 도전이죠. 중국이 만약에 군사적 도발을 한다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제 가능성이 별로 없고, 사실 이러한 얘기는 뭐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고 미어샤이머 교수라고 상당히 저명한 <laughs> 학자가 계신데, 이제 그분도 아직까지는 중국의 군사력이 미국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섣불리 어, 군사적 도발을 일으키지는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어, 미국 국방장관하고 중국 국방장관이 전화통화를 해요. 물론 설전만 오고 갔어요. 예, 그러니까 미국은 상설재판소의 어떠한 판정을 갖다가 따라라. 중국에서는 안 된다. 그거는 우리는 그에 따를 수 없다. 너네야말로 뭐 항공모함을 두 대 보내가지고 우리를 위협한다는 이러한 그 무력 시위를 벌이지 마라. 뭐 이러고 이제 설전을 벌이고 끝났지만, 그러니까 성과가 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국방장관끼리 통화를 했다는 거는 그만큼 대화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글을 쓴 다음에도 뭐 군사적 긴장은 계속 고조되고 있더라고요. 거기다 이제 한술 더 떠가지고 대만 해협이죠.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어요. 예. 그렇지만 이제 대화의 의지를 저는 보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군사적 충돌은 일어날 것 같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 제가 결론 부분에서는 영토 문제라는 거는 중국만의 핵심 이익이 아니에요. Core interest라 그래가지고 중국이 상당히 그 자기네 핵심 이익은 보호해야 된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중국의 핵심 이익이라는 거는 그 신장 위구르 지역하고 티베트, 대만, 거기다가 이제 남중국해까지 포함시켜서 자기네 핵심 이익이니까 너네들 건드리지 마라, 뭐 이렇게 국제사회에 얘기를 했는데, 사실 영토 문제는 모든 국가의 핵심 이익이에요. 우리 입장에서도 독도 우리 핵심 이익이죠. 그 일본한테 빼앗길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중국한테 얘기하는 건데 자국만의 핵심 이익을 주장할 것이 아니고 타국, 주변국들의 핵심이익도 이해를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사실 그 현행 유엔 해양법이 바뀌지 않는 이상 상설재판소의 판결이 변하는 건 아니에요. 현재 상황에서 그 판결을 갖다가 어떻게 판결을 수긍한다고 그래야 되겠죠. 예, 그 이행해 나가느냐 같은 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어, 조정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무역, 무력 시위를 할 것이 아니고 이제 회담을 해야죠. 어, 회담을 해가지고 아, 이거는 어, 어느 정도까지 조정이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중국의 입장에서는 뭐 남중국의 구십 퍼센트를 다 자기네 해역으로 만들고 싶겠지만 그게 현행 해양법상으로는 불가능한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 중국하고 아세안 그 해양영토 분쟁 중인 국가들하고 그리고 미국 셋이 모여가지고 그 대화로서 어, 합리적으로다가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이상입니다.